자, 전 시간에 이제 저희가 여기 오징어까지, 오징어까지 진행을 해줬어요. 자, 요 부분에 이제 기역 부분, 요 부분인데 여기가 조금 복잡합니다. 여기가, 얘가 어떻게 복잡하냐면 최종적으로 보여질 거는 이렇게 보여지는 게 아니라 여기 요런 식으로 이만큼 잘려 있을 거예요. 여기 밑에 부분이 이제 평평하게, 여기가 지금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데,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데 얘가 이렇게 평평하게 잘려 있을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마스크 기능이 좀 들어갑니다. 마스크 기능이 좀 들어갈 거라서, 자, 한번 진행을 해보죠. 여기 이제 요 기역 부분은 지금 쉐입이 칠 번이네요. 쉐입 칠 번. 전 시간에 저희가 이제 그 트림 패스라는 걸 좀 사용을 했었는데 복사 붙이기 했으니까, 자, 이번엔 요 다시 오늘 새로 시작하는 느낌으로 트림 패스를 집어넣고 직접 집어넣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add에서 trim path 넣어줍니다. 쉐입 칠 번 선택해 주시고 여기 첫 번째 쉐입 칠 번 선택해 주고 여기 trim path, trim path 적용을 시켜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쉐입 칠 번에 트림 패스가 들어오죠. 여기서 이 라인이 어떻게 되어, 어떻게 들어갔는지 보려면은 지금 저는 여기서부터 찍었어요. 여기 지금 라인을 보게 되면은 동그라미가 요렇게 되어 있는 시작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요렇게 요 시작하는 요 부분, 여기가 이제 처음에 찍어준 부분이라서 여러분들이 그냥 봐도 아, 여기가 내가 처음에 여기를 찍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이 기역은, 기역은 밑에서 요렇게 올라와 가지고 왼쪽으로 요렇게 돼서 글씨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기 때문에 자, 거꾸로 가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거꾸로. 그래서 스타트를 백으로 주시고 엔드를 이제 백에서 영으로 가는 motion을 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스타트를 백으로 놓고 엔드를 백에서 영으로 가는, 아이고, 영으로 가는 motion을 주면 자, 거꾸로 라인이 형성이 됩니다. 요게. 그래서 자, 여기 글씨가 나오면서 어라는 부분이 만들어지고, 어, 뭐 어라는 부분이 만들어질 때쯤 요 정도 저는 한 육십오 프레임으로 갈게요. 육십오 프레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요 부분 trim path를 집어넣을 건데, 지금 라인이 여러분들 저희가 여기 제 거 여기 정도밖에 없어요. 여기 정도. 이 라인이 여기서부터 또 얘가 여기까지 올라가 줘야 됩니다. 여기까지 올라가 줘야 되는데, 이 올라가 주면서 가려지는 요 부분은 어, 마스크 기능으로 좀 진행을 할 거예요. 마스크 기능으로 좀 진행을 할 거니까, 자, 여기 요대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드를 육십오 프레임에 육십오 프레임에 백 퍼센트 주시고요. 그리고 자, 일 초 뒤 육십오니까 이제 구십오가 되겠죠? 구십오 프레임. 구십오 프레임에 영을 줍니다. 속도는 점점 느리게. 여기 velocity 들어가서 영, 칠십 주시면 돼요. 그러면 요거 부분도 자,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이번에는 이제 마스크 기능이 좀 들어갈 거예요. 마스크. 여기 쉐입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쉐입 레이어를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은 메뉴에 마스크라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New Mask를 하나 눌러주세요. New Mask. 여기 보면은 자, 여기 New Mask 있죠. 자, 요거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여기 쉐입 레이어 안에 여기에 이제 단축키 M을 눌러주면, 마스크 단축키 M을 눌러주면은 요 마스크 부분이 나옵니다. 현재 딱 요렇게 지금 마스크가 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글씨 부분이 생성이 되더라도 얘가 딱 여기까지밖에 안 보여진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그래서 지금 뭐 만약에 얘네들이 조그맣게 나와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고요. 마스크가 여기 작게 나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요거를 좀 이렇게 줄여서, 여기 줄여서 여기 글씨 여기까지 딱 여기만 이렇게 가려줄 수 있게 방향키로 약간 좀 이렇게 좀 수평해 보이게끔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문제는 뭐가 문제냐? 이렇게 마스크를 배치를 하게 되면 라인이 자, 이렇게 여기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안 보인다는 얘기죠. 현재 여기만 보이게끔 마스크가 그려져 있으니까 여기 이제 마스크 항목 여기 보면은 오른쪽에 invert라는 항목이 있어요. 여기 이거를 체크해 주면은 내가 지금 마스크 해놓은 부위를 제외한 나머지가 다 보이게 됩니다. 이거를 체크해 주면 글씨가 다 보이게 되죠. 여기서 이렇게. 근데 또 지금 여기 밑에 부분은 안 보이니까 이제 요거를 이제 motion으로 좀 만들어 줘야 돼요. 지금 이 라인이 형성이 되는 게 여기 구십오 프레임에 여기가 완성이 됩니다. 구십오 프레임에. 그럼 이 마스크는 구십오 프레임에 여기에 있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mask path, 여기 M을 눌러주게 되면은 자동으로 mask path 항목이 이렇게 나타나니까 구십오 프레임에 mask path toggle을 눌러주고요. 눌러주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삼십 프레임 전이었죠. 육십오 프레임에 육십오 프레임에는 얘네가, 얘네가 여기 밑에 이렇게 내려가 있어야 돼요. 한 요 정도? 처음에 시작도 조금 잘라도 상관은 없어요. 조금 요만큼 라인을 좀 잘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가 처음에 얘가 시작할 때 라인이 요렇게 돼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게 평평하게 보여야 돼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조금 위를 포함해서 요 정도 놔주면은 자, 라인이 생성될 때 이렇게 생성이 되죠. 여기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마스크 이동도 점점 느리게 잡아주면 되겠죠. 자, 지금 마스크 패스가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마스크 요 네모 부분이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요거 속도를 이제 줄여주면 돼요. 영에 칠십. 자, 이렇게 나옵니다. 아니면은 뭐 좀 천천히 내려가게 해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약간 타이밍을 좀 더 늦춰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라인 나오고 한, 한 타이밍이 나, 타이밍이 조금 늦게 위로 올라옵니다. 라인이 먼저 나오고 그리고 뒤따라서 가는 듯한 느낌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조금 더 가볼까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요거 이제 모음 들어갑니다. 모음. 이제 요것도 똑같아요. 여기 이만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요 정도, 요 기역이 요 정도까지 이렇게 들어왔을 때, 자, 라인이 생성이 될 겁니다. 자, 여기 또 이제 열어서 마스크는 이제 더 이상 쓸 일이 없으니까요. 자, 팔 번, 팔 번 쉐입, 여기 이렇게 눈 껐다 켜도 되겠네요. 자, 지금 팔 번입니다. 팔 번에다가 트림 패스, 얘도 지금 팔 번을 보게 되면은 여기 열어서 이제 패스를 눌러서 보시면, 여기 패스를 눌러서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제 네모나게 또 크게, 아까 전에 동그라미 크게도 보였었는데 이번에 좀 네모나게 보이죠? 요것도 이제 얘가 이제 일 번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트림 패스, 자, 그냥 스타트는 영 퍼센트고 엔드가 영 퍼센트에서 백으로 가는 motion이 만들어지면 되는 거예요. 요 상태에서는. 그래서 자, trim path 놓고 trim path end가 영에서 지금 칠십팔 퍼, 칠십팔 프레임이니까 이십 프레임 뒤에 구십팔 프레임으로 가서 백 퍼센트로 갑니다. 자, 그래프는 계속 여러분들 점점 느리게 빼주세요. 한 칠십칠 프레임이 되겠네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요거 얘가 뭐 위에서 그냥 하나로 다 내려온다거나 밑에서 위로 올라간다거나 요게 아니라 여기 한 요 부분에서 여기서 여기나 여기 위쯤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여기서 위로 올라가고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라인이 가운데에서 위아래로 길어지는 거예요. 가운데 부분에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얘가 여기 와서 이렇게 딱 맞는 타이밍 있죠? 이렇게 맞는 타이밍에, 자, shape 구 번에다가 trim path 넣어주시고, 자, 얘는 어디까지 가져야 되냐면 여기가 지금 현재 몇 퍼센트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end 값을 줄여줍니다. 요 정도? 한 여기가 요 정도 되겠네요. 육십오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그리고 스타트도 육십오 퍼센트로 해줍니다. 그럼 지금 스타트하고 엔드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에 스타트하고 엔드가 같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여기서. 그래서 스타트는 다시 영으로 가는, 영 퍼센트로 가는 motion 만들어 주시면 되고, 엔드는 백 퍼센트로 가는 motion을 만들어 주면 되는 거예요. 육십오 퍼센트에서 여기. 자, 그러면 지금 현재 구십이 프레임입니다. 제 거. 구십이 프레임. 스타트하고 end toggle 두 개를 다 눌러주시고요. 스타트하고 end toggle 두 개 다 눌러주시고, 그리고 뭐 얘도 한 이십 프레임 뒤에, 그러면 백십이 프레임이죠. 백십이 프레임에 자, 스타트는 영, 엔드는 백 해서 똑같이 점점 느리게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 어이 부분 요거부터 시작할게요. 자, 얘가 밑에서 위로 올라갈 거고요. 이거 동그라미는 요거 갖다가 그대로 붙일 거고요. 타이밍만 좀 다르게 해줄 거고, 그 다음에 요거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요, 이 요렇게 가는 거 진행하겠습니다.
자, shape 십 번도 보니까 여기서 시작하네요. 제가 라인을 여기서 찍었기 때문에 자, 거꾸로 motion 가겠습니다. 이 trim path. 자, start 백 주고 end가 영으로 가면 되죠. 이렇게. 아니면 start가 영으로 가도 돼요. End가 영으로 가도 되고. 그래서 보겠습니다. 요거 한 저는 이제 백 프레임부터 갈게요. 백 프레임. 자, end를 짚고 이십 프레임 뒤에 영으로 갑니다. 첫 번째 거는 OK 눌러주고 두 번째 거는 영에 칠십. 그러면 이렇게 가죠. 이런 식으로. 자, 이응 받침 들어갑니다. 얘도 거의 끝나기, 끝나기 전쯤에 한 백십 프레임 가죠. 백십 프레임에서 요거 ellipse 이를 복제해서 컨트롤 D, 그리고 얘도 이제 단축키 U를 눌러서 보면은 단축키, 아이고, 어, U를 누르면 모든 게 다 나오니까 자, 얘만 trim path로 좀 볼게요. End 요거를, 요거 이제 여기 라인을, 그러니까 요 그래프를 선택을 해주면은 이렇게 선택이 돼요. 양쪽이. 얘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옮겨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기서 타이밍이 이렇게 가죠. 음, 잠시만요. 이응, 아, 이응도 안 옮겼네요. 얘도 옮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끝나기 전에 요거 이 모음 shape 십이 번, 십일 번. 네, 십일 번이 되네요. 십일 번도 이렇게 보면은 자, 위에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얘도 거꾸로 가는 거죠. 자, 뭐 밑에 있는 거 복사해서 갖고 와도 되지만 그냥 쭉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end 백에서 이십 프레임 뒤에 백사십이 여기에 영으로 여기 칠십, 영, 아유, 영에 칠십. 그럼 이렇게 만들어지죠. 이렇게. 그리고 숫자 이가 마지막으로 움직여지면 됩니다. 숫자 이는 지금 제가 백오십 프레임까지 해놨는데 여기 이제 더 이상 뒷부분에 넣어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 이제 여러분들 이 칸이 부족하기 때문에 뒤를 더 늘려주면 됩니다. 뒤를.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주냐면은 여기 위에 composition 보시면 composition setting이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Composition setting. 자, 여기 눌러서 보면은 우리 맨 처음에 composition 설정했던 창이 다시 뜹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duration 백오십 프레임 잡혀 있는데, 자, 이번에는 어, 한 이 초 더 늘린 걸로 이백십 프레임까지, 이백십 프레임까지 좀 잡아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가지 더 해줘야 되는 거. 자, 여기 앞에 봐주세요. 여기 보면은 여기 큰 산, 작은 산 있잖아요. 이 작은 산 쪽으로 완전히 스크롤을 밀어주고, 스크롤을 밀어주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이제 그래프를 꺼주면은 얘네, 얘네 클립들이 다 여기에 끊겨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죠? 요거. 그래서 자, 여기 단축키 알려드릴게요. 어, 얘를 끝까지 밀어주고, 일단은 인디케이터를 맨 뒤로 몰아 밀어주고, 여기 잠겨 있는 거 다 해지하고요. 여기에 락 걸려 있는 레이어 다 해지해주고, 자, 여기서부터 컨트롤 A, 얘는 전체 선택이에요. 요거. 그 다음에 컨트롤, 아, Alt 플러스 대괄호 닫기. 얘는 클립 끝부분을, 클립 여기 끝부분을 인디케이터 있는 위치로 이동시켜 줍니다. 클립의 끝부분을. 그래서 자, 이렇게 잡아주면 다시 길어지죠. 그리고 아까 전에 안 보이던 부분들이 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여기 뒷부분에 더, 뒷부분을 더 애니메, 애니를, animation을 만들어 줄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그래서 여기 요 이 숫자 이를 추가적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거의 끝날 때쯤 한 백삼십 프레임에 백삼십 프레임에서 일 초로 잡아주겠습니다. 여기 trim path 그래프로 가죠. 엔드가 영에서 백육십 프레임에 백. 그리고 그래프도 점점 느리게.
자, 이렇게 잡아주면 자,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글씨 부분만 여기 오징어 게임 투 여기까지만 지금 모양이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이제 오징어 게임 투라는 부분에 타이틀이 먼저 만들어졌고, 이제 글씨 넷플릭스 시리즈하고 청소년 관람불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